정국의 돈벌이 속도, 부자 가수 모델 하루 매출은 얼마? 매출 300% 증가, K-트롯을 장악한 비결은? 정국의 이름이 다시 한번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뒤흔들고 있다. 그러나 이번엔 무대도 음악방송도 아니다. 그가 움직이면 매출 곡선이 요동친다는 사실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다. 특히 최근 공개된 하루 매출 수치는 업계 관계자들조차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게 만들었다. 하루 만에 매출 300% 폭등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대박이 났다 는 표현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이건 거의 한 브랜드의 경제 지형도 자체가 바뀌는 순간에 가깝다. 정국을 모델로 기용한 해당 기업은 애초에 트롯과는 거리가 먼 평범한 소비재 브랜드였다. 그들이 기대했던 건 인지도 상승과 브랜드 이미지 제고 수준이었다. 그러나 정국의 얼굴이 공개된 직후 매출 그래프는 마치 잘못 그려진 실수처럼 치솟았다. 내부 데이터팀은 수치를 보고 잠시 말을 잃었다. 이게 맞나? 자료를 검토하던 실무진은 보고서를 세 번이나 다시 뽑았다. 서버 로그, 결제 기록, 트래픽 유입 경로까지 샅샅이 확인했지만 결론은 하나였다. 정국이 광고에 등장한 그날, 브랜드는 평상시의 3배가 넘는 돈을 벌어들였다. 익명으로 인터뷰에 응한 관계자의 고백은 현장의 놀라움을 그대로 드러낸다. 사실 처음엔 너무 과장된 숫자 같아 검토를 여러 번 했습니다. 정국 효과는 그냥 광고 모델 위 차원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완전히 별도의 경제권을 형성하는 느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별도의 경제권이란 단순히 팬들이 한 번에 몰려와 물건을 사주는 수준을 의미하지 않는다. 정국이라는 이름이 붙는 순간 그 브랜드는 기존 경쟁 구조에서 분리되어 팬덤 경제라는 또 다른 트랙 위로 올라간다는 뜻에 가깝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지점은 이 브랜드가 트롯도 아니고 음악도 아니고 심지어 엔터테인먼트와 직접적인 연관도 없는 일반 소비재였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정국의 팬덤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반응했다. 제품의 기능, 성분, 디자인을 차분히 비교하는 대신 팬들은 마치 정국과 연결된 세계에 입장하는 티켓을 사듯이 결제 버튼을 연타했다. 이건 단순 구매가 아니라 정국이라는 상징을 소유하려는 심리에 가까웠다. 그리고 그 심리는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폭발했다. 예약 판매를 오픈한 지 단 3분. 브랜드 웹사이트는 거짓말처럼 멈춰섰다. 화면은 로딩 아이콘만 맴돌고 결제 페이지는 넘어가지 않았다. 서버 관리팀의 비상 연락이 돌았고 모니터 앞 개발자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로그 화면을 띄웠다. 디도스 공격인가? 해킹이 아니라면 이 수치는 말이 안 되는데요.
그러나 곧 드러난 진실은 더 단순하면서도 충격적이었다. 그냥 너무 많은 사람이 동시에 정말로 사려고 들어온 것이었다. 당시 현장에 있던 관계자는 이렇게 회상한다. 우리는 대형 아이돌 그룹 컴백 때조차 이런 양상은 본 적이 없습니다. 문제는 트래픽이 순수하게 구매 목적이라는 점이었어요. 단순 조회가 아니라 바로 결제 버튼으로 향했습니다. 보통 유입 트래픽에는 상품을 구경만 하고 떠나는 이들도 섞인다. 그러나 이날의 숫자는 달랐다. 사이트에 들어온 상당수가 정말로 결제를 하겠다고 달려든 것이다. 제품 설명 페이지를 오래 읽지도 않았다. 마치 이미 모든 정보는 SNS를 통해 알고 있고 웹사이트는 그저 돈을 지불하기 위한 마지막 통로일 뿐인 것처럼 행동했다. 서버가 완전히 복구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약 47분. 그러나 이 47분은 브랜드 입장에서 두 가지 현실을 동시에 보여준 시간이기도 했다. 하나, 우리는 정국의 파급력을 과소평가했다. 또 하나, 이 기회를 감당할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었다. SNS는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었다. 정국 때문에 또 결제 못했다. 서버야, 살아나, 내 카드가 준비돼 있다. 재입고는 언제야? 나 오늘 월급 탔다. 팬들의 글이 실시간으로 쏟아졌다. 일부는 분명 불만에 가까운 반응이었지만 그조차도 묘하게 재미와 놀이의 형태를 띠고 있었다. 팬들은 단순히 물건을 사지 못한 소비자가 아니라 별표 별표, 정국 때문에 서버가 터질 정도로 같이 무언가를 해냈다. 별표 별표는 공범의식에 가까운 감정을 공유했다. 이 감정이 곧 커뮤니티를 달구고 언론의 취재를 부르고 다시 브랜드의 인지도를 키우는 또 다른 파장을 만들어냈다. 이 일련의 사건은 나중에 업계에서 정국 쇼크, 정쿠크 쇼크라는 이름으로 회자되기 시작했다. 그냥 히트 상품 하나가 나온 게 아니라 팬덤의 응집력이 어떤 속도로 매출로 전환되는지, 한 명의 가수가 어떻게 한 기업의 시스템 한계까지 드러나게 만드는지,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떻게 또 하나의 콘텐츠가 되어 사람들 사이에서 소비되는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보여준 사례였기 때문이다. 그날의 서버 마비는 기술적인 사고인 동시에 정국이라는 이름이 가진 경제적 폭발력의 시각적인 증명이었다. 그래프 위 숫자만으로는 감이 오지 않던 매출 300% 증가라는 추상적인 문장이 팬들이 분 단위로 남긴 SNS 글과 멈춰버린 화면, 그리고 뒤늦게 재개된 결제 알림 소리와 함께 생생한 현실로 변한 순간이었다. 이제 업계의 질문은 점점 더 구체적으로 바뀌고 있다. 정국을 쓰면 잘 팔린다 는 수준을 넘어서 정국을 시스템에 어떻게 연결하고 어떤 인프라로 버틸 것인가 라는 문제로 확장되고 있는 것이다. 정국 쇼크는 결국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브랜드와 팬덤, 시스템과 시장 전체가 새로운 규칙을 요구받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에 가까웠다. K트롯 시장까지 흔든 부자 가수 모델 위 변수.
흥미로운 건 이 성공이 단순히 광고 성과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광고 이후 정국의 음악 스트리밍, 굿즈 매출, 심지어 트롯 시장 내 수요 변화까지 전반적으로 상승했다. 특히 K-트롯 시장에서 젊은 소비층이 정국을 통해 유입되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나왔다. 한 음악 산업 연구자는 이렇게 말했다. 전통적으로 트롯은 40에서 60대의 장르로 인식됐습니다. 하지만 정국은 세대 장벽을 허물며 트롯의 인구 구조를 바꾼 유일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국이 직접 트롯 활동을 한 적은 없지만 그가 광고에서 보여준 레트로 감성 이미지와 한국 대중음악사에 대한 언급이 젊은 층의 호기심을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이것은 곧 트롯 음원 시장의 신규 팬층 확대, 나아가 트롯 행사 및 투어 시장의 매출 증가로 이어졌다. 즉, 정국의 브랜드 파워 하나가 장르 전체의 경제 구조를 흔든 셈이다. 예상치 못한 반전, 경쟁 브랜드에서 벌어진 기묘한 현상. 정국이 모델을 맡은 브랜드만큼이나 놀라운 사건은 경쟁 브랜드에서 벌어졌다. 정국 광고가 공개된 지 일주일 후 경쟁사는 갑자기 일부 제품 디자인을 변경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왜 이렇게 정국을 따라하는 느낌이 나지? 라며 SNS에서 조롱하기 시작했다. 결국 경쟁사는 정국과는 무관하다 며 해명문까지 냈고 이 과정에서 브랜드 평판은 오히려 하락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논란은 정국 이름을 또 한 번 뜨겁게 만들었다. 한 마케팅 전문가는 말한다. 정국을 따라만 해도 역풍이 불 정도라면 그는 이미 시장 기준이 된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브랜드 세계에서의 지배력입니다. 정국의 경제적 위력은 어디까지 확장될까? 현재 업계에서는 정국의 하루 매출 영향력에 대해 이렇게 평가한다. 광고업계, 정국은 광고 ROI의 천정을 새로 만든 인물이다. 음악산업, 정국 효과는 장르를 초월한 유입 장치다. 경제 전문가, 정국은 문화 소비 패턴을 재설계하는 모델이다. 일각에서는 지금 추세라면 정국은 아시아 광고 시장의 규칙을 새로 쓰는 최초의 한국 가수 모델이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다. 결론, 정국은 이미 하루 매출 위 의미를 바꿔버렸다. 정국의 경제적 영향력은 측정 가능한 숫자를 넘어서 산업 구조를 움직이는 힘으로 진화하고 있다. 하루 매출 300% 증가라는 기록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단 하나의 질문으로 모인다. 정국의 다음 광고는 어느 산업을 뒤흔들까? 그가 걸어 들어가는 곳마다 지형이 바뀐다. 정국은 지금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뿐 아니라 아시아 경제 흐름까지 재편하는 부자 가수 모델의 새로운 기준으로 떠오르고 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